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늘 주식을 통해 하루에 한 종목 선정해 우리가 투자 포인트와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자, 오늘은 VT 점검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실적 발표를 했고요. 장마감 이후 실적 발표, 그리고 이에 따라서 시간의 반응이 핫하게 나왔습니다. 그로 인해 오늘 갭상승 이후에 좀 윗꼬리 달고 음봉 전환하면서 차익실현이 나오긴 하지만 확실하게 이제 분기 매출 1000억대 돌파를 하면서 새로운 실적으로서 차별화되는 모습 자체를 확실히 보여줬거든요. 최근에 화장품 쪽에서도 아이패밀리 SC, 실리콘투, VT, 아모레퍼시픽, LG생활건강, 코스메카코리아, 즉 이러한 주요 종목들이 주로 이제 북미 쪽, 미주 수출과 함께 새롭게 재평가되는 모습이 꾸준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과 함께 투자 전략까지 같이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분기 영업이익 240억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매출액이 무려 1000억대로 늘었습니다. 일본 시장에서 성공, 리들샷이죠. 그리고 국내 지금 현재 H&B 스토어, 올리브영 쪽에서 확실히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와 함께 최근 다이소에서도 입소문 이템으로 지금 현재 열기를 더해가고 있다. 이러한 부분을 바탕으로 지금 VT 기존에 있었던 데일리 마스크팩을 비롯한 기본적인 또 스킨케어, 뷰티 라인 쪽 이런 쪽 같은 경우 꾸준히 강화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일본 그리고 국내 이런 부분을 바탕으로 최근에 동남아, 미주 이런 쪽까지 수출을 넓혀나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1분기 실적이 잘 나왔지만 이게 깜짝이 아니라 지금 구조적으로 시장이 좋아지고 회사가 좋아지고 있는 이러한 부분이 지금 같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바르는 피부 미용 기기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다. 시카 추출물과 함께 물리적 피부 재생을 통한 유효 성분의 흡수력을 높였다. 보니까 이게 리들샷은 요 산호 여기에다가 이제 시카 코팅을 해가지고 피부 깊숙이 침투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바를 때 약간 따끔따끔하긴 한데, 그러다 보니 피부 재생을 통한 재생 효과와 또 바로 침투 시켜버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흡수력을 높이는 부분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바르는 피부 미용 기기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 리들샷 매출 비중 일본인데요. 최근에 국내, 그리고 최근 중국, 기타 쪽, 북미 쪽 이런 부분 같은 경우를 지금 강화시키려고 하고 있죠. 특히 리들샷 일본에서 흥행하면서 국내로 들어왔고, 최근에 기타 해외 쪽, 동남아 쪽이나 북미 쪽으로 수출 이런 부분을 다변화시키려고 하고 있는 부분인데, 기타 쪽이 커지면 커질수록 마진 더 높아질 겁니다. 왜? 환율효과 이런 부분도 충분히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쪽 가져가고 있는 시장 자체가 훨씬 더 크고 마진도 높기 때문에, 물론 초기 프로모션 비용 이런 쪽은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은 일본과 국내에 치중되어 있는 이런 비중, 이런 부분을 다변화시키는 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이걸 높여야죠. 자, 영업이익률이 33%, 매출이 1,000억이 넘었고요. 영업이익 240억 기록하면서 분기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죠. 화장품 214억, 추정치를 30%나 상회했고, 상회 요인은 리들샷이 잘 팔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원래 잘하고 있던 쪽이 마스크팩이에요. 데일리 마스크팩. 이게 일본에서 히트를 쳤었죠. 지금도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스킨케어 제품분들 이런 쪽도 지금 현재 시너지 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레버리지 효과 극대화, 영업이익률이 33%에 이르렀다. 그러면서 이제 22년 16%, 23년 20%, 1분기에 33%로 확실히 급증을 하고 있고, 미국 쪽 진출까지 성공을 하게 된다면 한 단계 주가가 재평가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자회사인 큐브엔터도 현재 힘을 보탰죠. 역대 분기 최대 실적, 매출액 496억에 영업이익 58억. 결국 아티스트 아이들이죠. 여자아이들. 초동 판매 156만 장 기록하면서 2연속 밀리언셀러 등극을 했고, 1분기에 작년 전체 음반 매출의 87% 해당하는 지금 현재 성과를 거뒀죠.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고, 슈퍼레이디, 와이프, 나는 아픔과 딱 질색이니까 저도 제 딸이 좋아하더라고요. 아딱질이나 슈퍼레이디. 자, 이런 쪽 관련해가지고 대중의 사랑을 받으면서 음원 매출 또한 꾸준히 올라가고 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실적에 대한 분기별 그리고 연간 이런 것들 보시게 되면 이익단에서 보면 240억, 280억, 300억대 구조적으로 좋아지는 흐름으로 보고 있고, 이로 인해 올해 작년 대비 2배 이상, 내년에도 성장. 그러면 조정 나올 때 이런 부분이 신고가라고 하더라도 조정 나올 때 담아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나왔거든요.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영업이익률 33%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하나, 박은정 연구원 리포트가 나왔고, 영업이익 240억, 화장품 쪽에서 214억, 추정치 30% 상회, 리들샷 관련된 내용 말씀드렸고, 화장품과 엔터 이런 쪽인데, 화장품 일본, 국내, 그리고 중화권 이런 쪽 높아지고 있고요. 최근에 미주, 동남아 이런 쪽까지 지금 확대가 되는 부분이죠.
중국 진출 본격 준비 중에 있다. 라미네이팅과 연결 자회사는 연결 이익 상승 보탰다. 큐브죠. 그리고 요 확장이 본격화된다. 보시면 동남아, 미국, 유럽까지 확산이 되는 부분. 그래서 이제 올해 실적이나 이런 부분이 이쪽이 추가적으로 붙어버리게 되면 얼마만큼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이게 사실 시장에서 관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 VT큐브, JP, 일본 화장품 유통전담 하반기 중으로 큐브엔터가 보유한 지분을 VT가 확보하면서 추가적으로 연결 잡히는 부분, 이런 부분이 있는데 지배주주 순익 좀 더 이런 쪽으로 끌어올릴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실적 전망과 화장품 매출액 breakdown 되어 있고요. 사업부별 VT 1분기 손익변동 이런 것도 보시면 매출 총액에서 판관비 하고 나서 영익단 가져가는 부분 같이 나오고 있고요. 매출, 영업이익 확실히 개선이 되는 모습이 나왔네요. 작년 1분기와 비교해보면 비교 안 되죠. 3766%. 대표 제품군 데일리 마스크, 데일리 soothing 마스크 하나씩 뽑아 쓰는 거, 그리고 리들샷, 그리고 시카 크림 이런 쪽과 대용량 스킨케어 제품군들 이런 쪽으로 쭉 있고요. 아마존 쪽 주요 제품 리들샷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100, 300, 700, 1000까지 지금 나와 있다고 하니까요. 자, 관련된 내용들 쭉 점검을 해봤네요. 투자 전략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죠. 주가 흐름 보면 오늘 좀 차익 실현 나오면서 실적에 따른 sell-on 같이 나오고 있는데 길게 바라보시고요. 중장기 오히려 이런 쪽으로 좀 오늘같이 급등 나올 때 사기보다는 조정 시 분할 매수 관점에서 좀 길게 접근하는 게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목표가, 오늘 목표가 상향 리포트 나오면서 타겟을 지금 현재 보시면 38,000원까지 잡아놨거든요. 현재 28,000원까지 찍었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 같이 동일하게 이게 체크를 해보고요. 목표가 3.8만, 손절가 주봉상, 일봉보다는 주봉이죠. 주봉상 지금 14일평 지나고 있는 가격이 18,000원권이거든요. 18,800원 지금 현재 후반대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단기 일봉상 추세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주봉상 20선 추세 깨지기 전까지 전 지수효과 14일평이니까 좀 차이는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1.9만 종가 기준 이탈 시 편입제외 좀 이렇게 각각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가격적인 전략까지 같이 한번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장에서 최근에 실적으로서 차별화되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고점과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추세 상승하는 모습이 꾸준히 나타나고 있거든요. 저희 금리 인하가 물 건너간 이후에 최근의 시장은 확실히 실적으로서 그리고 종목별로 차별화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게 시장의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큰폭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한 VT, 최근에 실적 추정치 상향과 함께 목표가 상향도 같이 나왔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단기, 그러니까 일봉상 20선 추세 이탈 이런 부분보다는 주봉상 20선 추세 이탈 이런 것들 체크를 하시면서 길게 끌고 가는 형태로 조정시 분할 매수 각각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와 함께 저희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은 낮 12시 30분부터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 방송 함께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저희가 방송 시작할 때 알림이 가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